자, 그래서 이재명은 이순신과 같은 사람이고 윤석열이는 원균과 같은 사람이라고 비유를 하셨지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에 반대일세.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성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마산아재TV의 마산아재입니다. 자, 3.1절을 맞이해서 역사를 가장 역사같이 강의를 하신다는 황현필 선생님께서, 역사학자 황현필 선생님께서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하셨습니다. 이재명은 대통령 직으로 본인이 설계를 하고 계획을 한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다. 자, 반면에 윤석열이는 그냥 대통령이 되고 싶은 사람이다. 능력도 없으면서. 자, 그래서 이재명은 이순신과 같은 사람이고 윤석열이는 원균과 같은 사람이라고 비유를 하셨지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에 반대일세. 왜? 자, 원균이가 관직을 탐하고 무식하고 무능한 이 장수였다라는 측면에서 윤석열이와 같기는 하지만, 자, 윤석열이와 큰 차이점이 하나 있더라. 그게 뭐냐? 자, 원균이는요, 비록 무능하고 무식하기는 했지만, 자, 일본이 조선을 침략했을 때 최소한 일본과 싸우다가 무참히 전사를 했지요. 자, 그런데 윤석열이는 지금 어떠냐? 자, 일본이 한국에 경제 침략을 했을 때 그 원인이 한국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윤석열입니다. 자, 한마디로 윤석열이는요, 일본이 지금 한국을 침략을 한다라면은 최소한 싸우기는커녕, 일본과 맞서 싸우기는커녕 일본 편을 들어서 나라를 통째로 일본에 갖다 바칠 그런 인사입니다. 자, 한마디로 윤석열이는 원균이 아니라 이완용에 비유되는 것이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마산아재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우리 황현필 선생님께서요, 그래도 이 윤석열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라고 아주 과한 비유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이는요, 원균과도 비유가 안 되는 그런 인물이다. 윤석열이를 비유를 하자라면 가장 적절한 비유는 이완용의 비유를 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